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말씀이죠. 사무엘하 22장 23장 2절만 보겠습니다. 23장 2절 말씀. 자, 같이 2절 말씀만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야훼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와, 다윗이 이렇게 자신만만하고 용기 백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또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라고 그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갖고 있는 그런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적인 호기가 아닌 것 같아요. 성령의 충만함인 것 같아요. 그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바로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나를 통해서 대언하신다, 배경이 되어 주신다라는 말씀이죠. 내 입의 말씀이, 내 입에 흘러나오는 말이 하나님이 배경이 되어 주셨다라는 그런 고백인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우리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말이 하나님이 배경이 되는 말씀이 흘러나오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한 말, 용기 있는 말, 또 긍정적인 말, 치료의 말, 할렐루야. 부정적인 말은 싹 지워버리고 또 낙심되고 좌절된 그런 말들, 그리고 남을 해하는 말들은 싹 지워버리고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을 통해서 흘러나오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예, 높이시는 하나님입니다. 높이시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이 높여주시기를 원해요. 다윗을 통해서도 또 그 은혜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을 높여주셨다는 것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다윗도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업적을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러한 인도하심이었고 하나님의 배경이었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신을 따르던 그 군사들의 이름들을 그렇게 기록하면서 오늘 사무엘하 23장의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자, 첫째로 높이 세워진 자라는 뜻입니다. 높이 세워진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해서 1절 이하에 높이 세워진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다윗이 이렇게 높이 세워졌습니다. 목동에서 높여주셨잖아요.
그래서 일국의 왕이 되게 하셨는데 이 다윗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여부스의 그 땅을 차지해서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기를 그렇게 마음먹었어요. 아, 놀라운 일이죠. 물론 그 아들 때에 솔로몬 때 솔로몬 성전, 하나님의 성전 이렇게 지어졌지만 그 모든 재료를 준비하고 모든 그러한 환경들을 만들어 놓은 곳이 다윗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수도로 딱 지정했어요. 멋지죠? 그렇게 자신의 만든 왕국처럼 자신의 것으로 만들지 않고 예루살렘 하나님의 땅을 선포했습니다. 14세기에 이집트의 기록에 보면 우루살렘이라고 그랬어요. 우루살렘. 이 예루살렘을 우루살렘. 우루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들어보셨어요? 예. 우루살렘. 우루는 어떤 땅이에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땅이죠. 문명의 땅. 하나님의 주신 그 가치가 있는 땅이라는 얘기. 그리고 그 우루는 아브라함, 그 아버지 데라와 함께 조카 롯, 그리고 아내 사래와 함께 떠나왔던 땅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의 그러한 땅이었던 그 우르를 지칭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우루살렘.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이 그 땅에 안착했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예루살렘이 바로 우루살렘이라고 그렇게 지칭했구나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아, 믿음의 땅이구나. 믿음의 땅. 하나님을 바라보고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그렇게 갈 바를 알지 못했을 때 하나님 말씀만 의지해서 들어섰던 곳이 바로 이 가나안 땅, 특별히 예루살렘이라는 그런 놀란 가치가 있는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로 다윗이 이곳에 수도를 정하고 그 믿음의 계보를 생각하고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또 위의 말씀에 믿음의 계보에 메시아가 등극할 것을 그 입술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말씀하시며 오늘 본 말씀처럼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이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실 것을 예언하는 그러한 입술로 사용되었다는 사실, 성령의 충만함을 갖고 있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국기를 보면은 다윗의 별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스라엘 국기입니다. 이렇게 다윗의 별이라고 지칭하는 그러한 국기의 표식이 들어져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우리나라 태극기도 건곤감리잖아요. 건곤감리. 하늘, 땅, 그 다음에 물, 불이 있어요. 바다, 불, 뭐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자연 만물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 이스라엘 국기에도 위에 일자로 밑에 일자로 그어져 있잖아요. 건곤감리 일자로 그어져 있는 것처럼 좀 비슷해요. 기가 막히죠. 하늘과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과 땅. 그리고 우리나라도 태극무늬가 있죠. 태극무늬 이렇게 빨과 파랑 이렇게 불과 또 물 이런 음과 양과 음 뭐 그런 것을 상징하는데 이것이 어떤 의미냐? 태양, 말하자면 그 하늘의 태양과 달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이 지면 달이 떠오르는 것처럼. 그리고 태양의 어떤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세차 운동, 이렇게 세차잖아요. 뜨는 그 시각들이 틀리잖아요. 그 위치들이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래서 이렇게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 멋있죠? 우리나라 태극기가 이렇게 멋있는 거예요. 모든 자연 만물을 담고 있어요. 왜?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만물을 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배경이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와, 이런 의미를 이렇게 부여하면 너무너무 기가 막힌 것 같아요. 멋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스라엘 국기도 별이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위에 산, 그리고 밑으로 바다, 산과 바다를 뜻하는 거예요. 모든 자연 만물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들의 꼭지점이 이렇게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펼쳐져 있어요. 이렇게도 산이 되고 이렇게도 산이 되고. 그런 의미들이 이렇게 태양의 세차 운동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굴곡을 지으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기하고 의미가 비슷한 거를 발견했어요. 그게 제 연구 결과니까 어디다 갖다 발표는 하지 마세요. <laughs> 예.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국기에도 우리나라 국기에도 이렇게 새겨져 있다는 거 너무너무 감사해요. 모든 자연 만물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고대 시대는 유목 생활을 했거든요. 그래서 초원을 따라서 그 유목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세차 운동, 태양이 지고 뜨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지역을 옮겨 다녔어요. 위아래로, 위아래로.
그러한 모습이 이 상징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배경이다. 그것을 깨닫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하겠습니다. 바로 다윗도 자신의 배경이 하나님임을 기억하고 야훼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요 라고 자신은 도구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표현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고 싶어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 영이 내 안에 충만하면 진정 하나님의 말을 하게 돼 있어요. 복음을 말하게 돼 있다는 사실이. 그러기에 내가 오늘 내 입술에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한번 되새겨 보세요. 또 오늘 하루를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다시 한번 각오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배경이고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오늘 새벽 예배에 나온 우리 모두 가정에서도 다시 한번 마음에 각오하시면서 진정 복음을 말해야겠다. 하나님이 내 삶의 배경이고 하나님 안에 우리가 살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표현해야겠다라는 사실을 새겨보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다윗, 둘째로 야곱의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오늘 사무엘하 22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장에 1절 이하에 계속 말씀하고 있어요. 야곱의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다윗도 야곱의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야곱의 그 후대라는 얘기죠. 야곱이 어떤 사람이에요? 형 에서가 있잖아요. 형 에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자권을 자신이 갖기를 소원했어요. 좋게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었다고 생각해요. 우리도 예전에 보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장자에게만 그 재산 다 물려줬잖아요. 요즘 법이 바뀌어가지고 그랬다가는 막 송사 들어가고 큰일 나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땅 뭐 집 뭐 다 장자에게 물려줬어요. 그래서 좀 나눠주면 좋은데 홀딱 자기가 가져가 버려. 그게 사람 마음이에요. 형제끼리도. 그래서 막 싸움 나잖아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역사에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야곱은 바로 하나님의 그 장자권 그리고 축복권을 사모했어요. 그래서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의 장자권을 샀고 또 별미를 통해서 아버지 이삭에게 축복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고난도 있었어요. 삼촌 라반의 집으로 떠나게 되는 그러한 유랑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베델에서 하나님의 그 천사들이 하늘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러면서 서원해요. 이 땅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습니다. 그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다윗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후대에 그 일을 이루는 거예요. 모든 재료를 준비하고 모든 사람들, 모든 환경들을 조성한 후에 하나님께서 내 손으로 성전을 짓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 왜? 너는 왕국을 이루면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나는 샬렘, 평화의 왕이고 싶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 아들 때, 솔로몬 때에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마음의 성전은 내가 받겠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축복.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겠다. 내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겠다. 내 아들 솔로몬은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겠다. 와, 이러한 축복을 그렇게 허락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물질적인 그런 성전이 아니라 바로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에 있다. 할렐루야. 그러기에 오늘 마음의 성전을 지으시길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채워나가시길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마음을 채우시길 축복하겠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란 결정체, 그 이름으로 내 마음에 충만해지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그럴 때 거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번영하게 해 주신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게 아브라함이 데라의 아들이잖아요. 그 도표를 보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아브라함, 이 데라의 아들이에요. 그리고 이삭, 야곱 이렇게 내려오는데 거기서 이삭의 아내가 리브가, 그리고 야곱의 아내들이 레아와 라헬, 이게 다 어디서 내려오냐? 데라의 후손들, 나홀, 그리고 하란, 이러한 아들들을 통해서 이렇게 결혼하게 되어 있었어요. 결혼하는 그러한 과정이 이 가계도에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라의 아들 아브라함, 나홀, 하란, 이런 아들들의 자손들이 서로 결혼했다는 사실이 이 가계도에 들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나라는 한 가족이라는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다.
그러기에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 저희들도 이런 가계도를 봤을 때 하나다는 얘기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얘기하잖아요. 할렐루야. 그러기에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 받은 그 다윗, 그것을 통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는 고아같이 내버리지 않고 성령을 선물로 받고 무서워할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이 가계도에 우리가 편입하게 됐어요. 편입하게. 대단한 일이죠. 이 영적인 가계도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편입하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왕성히 이루기 위해 우리 자녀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또 우리 이웃을, 우리 부모님을 예수 그리스도로 계속해서 견인해야겠다. 할렐루야. 이러한 각오를 얻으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야곱의 하나님 성전을 짓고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고백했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세우겠습니다 고백한 이 다윗을 통해서 솔로몬 때 마침내 이루어지고 그 나라가 영원히 견고해져서 나라가 멸망했지만 2000년이 지난 1948년도에 5월 달인가요? 나라가 세워지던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일이 일어났어요. 남들은 나라를 뺏겨서 다 흩어졌고 많은 이방의 나라들이 없어졌는데 그 나라는 없어졌다가 다시 세워지는 그러한 결과는 바로 다윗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 성전을 세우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백하시길 축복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기고 교회를 세우겠습니다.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마음 잡수시고 고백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렇게 사무엘하 23장의 말씀에 계속해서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높여주셨는데 바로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라고 표현해주고 있는데 다윗은 수금을 잘 켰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사울에게 악신이 되었을 때 수금을 켜서 악신을 쫓아냈던 그러한 탁월한 음악가였습니다. 경지에 이르렀죠. 경지. 음악을 통해서 악한 것을 내어 쫓아내는 그러한 경지에 이르렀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시편의 150편 중에서 73편을 지었습니다.
예, 도표를 보면은 오늘 도표가 많이 나오는데 참고사항으로 이게 잘 안 보이지만 <laughs> 이렇게 다윗, 아삽, 고라자손, 솔로몬, 모세, 에스라의 헤만, 에스라인 에단, 그 다음에 무명으로 지어진 것, 이런 것들, 이 시편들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 73편 정도의 그러한 시편들이 다윗을 통해서 지어졌다. 예. 그러니까 늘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예배했던 다윗. 그러기에 저희들도 늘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겠다. 할렐루야. 예, 이제 지어주셔도 됩니다. 탁월한 음악가 다윗처럼 저희들도 탁월한 그러한 예배자가 되셔야겠어요. 할렐루야. 어떻게 하면 그러한 탁월한 예배자가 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배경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흘러넘칠 수 있느냐? 예수 충만입니다. 할렐루야. 성령 충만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충만, 성령 충만, 그 충만은 바로 말씀의 충만이에요. 말씀의 충만. 하나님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흘러넘치게 했을 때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얻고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높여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안에 거한다면 하나님이 배경이 되어주시기를 우리가 바라고 소원한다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놀라운 권세를 통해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는 그러한 배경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 편으로 이끌어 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와, 놀라운 사실이죠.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알면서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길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겼을 때 바로 우리도 하나님이 배경이 되어서 아빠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아바 아버지. 그러한 결과를 계속해서 얻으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앞전에 얘기했듯이 바로 이 다윗이 그 입술을 통해서 메시아의 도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23장 3절부터 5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으리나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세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어 이루지 아니하시랴. 할렐루야. 메시아의 도래를 바라보고 그 소원한 것을 이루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계속해서 다윗이 이 사무엘하 23편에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높여주신 하나님께서 다윗은 이렇게 높여주셨다 표현해 주시고, 또 다윗도 바로 이러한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시고 그 메시아를 대망하겠다라고 고백하고, 마지막에는 다윗이 함께했던 용사들 37명들을 열거하면서 그의 공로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생명의 책에 우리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그 생명의 책에 그 다윗을 따랐던 용사들의 이름들을 기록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나타내는 그러한 결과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 된 사실을 기억해야겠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배경이시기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끝까지 찬송하고 메시아의 도래를 선포하고 그를 따랐던 용사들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하나님의 배경이시기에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계속해서 우리의 삶 속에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입술로 살아가고 기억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우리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었다 고백하는 우리 자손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축원하겠습니다. 높여주시는 하나님, 다윗만 높여주시고 예수님만 높여주신 것이 아니라 저희들도 하나님이 배경이시다면 우리도 높여주시고 그 이름을 선포하는 도구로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전에 달려나와서 진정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배경인 그러한 삶을 다시 한번 새겨보았습니다. 저희들도 하나님의 배경이심을 깨닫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심을 깨닫습니다. 그러기에 그 이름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기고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러한 가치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할 것을 바라보겠습니다. 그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응답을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 성도들의 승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높이시는 하나님, 높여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오며 오늘도 머리털부터 발끝까지 치료하시고 낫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슬픔이 먹을 양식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마음의 소원 기도 1번, 2번, 3번, 4번 제목, 제목, 제목이 이루어질지어다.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해질지어다. 치료될지어다. 생각하는 것이 넘치도록 임할지어다. 자녀들이 잘 되고 번영할지어다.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